전기차 캐스퍼 이런 모습. 픽셀 패턴 다양하게 적용해 더 세련되게 변화됐네. 현대가 새롭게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캐스퍼 EV는 경형 SUV 장르로 국내 경차 규격에 맞추면서도 전고를 높여 SUV 스타일로 완성시킨 캐스퍼의 전기차 버전이다. 최근 위장막에 둘러싸인 캐스퍼 EV의 테스트카가 여러 차례 포착되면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완전한 모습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테스트카의 모습이 가까이서 포착된 만큼 이를 기반으로 한 사실적인 3D 예상도가 있어서 화제이다. 예상도 유튜버인 STUBIO가 제작한 이미지로 캐스퍼 내연기관 모델에서 디테일한 디자인 변화가 이뤄졌다. 직사각형 형태의 헤드램프. 전면부에는 아이오닉에서 사용되는 아이오닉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픽셀 램프가 적용되었다. 미래지향적인 전기차 디자인을 완성하면서 동시에 기존 캐스퍼와도 차별화된 모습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방향 지시 등의 그래픽 패턴 역시 픽셀 형태를 적용했다. 기존 공개되었던 테스트카의 사진을 살펴보면 위장막에 돌출된 픽셀 형태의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다. 주간주행 등은 기존 낮았던 위치를 그대로 유지했지만 세부적인 디테일이 변경되었다. 원형의 사이 마디를 나눠 4등분된 디자인으로 변경되었다. 원형이던 헤드램프는 LED로 변경되며 자의 얇은 직사각형 형태로 배치된다. 테일램프 패턴 변경돼 기존보다 더 각지고 돌출된 skid plate를 적용해 입체감 있는 전면부 디자인을 구성했으며 전기차답게 더 둥근 형태로 전면부가 변경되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연출했다. 측면부는 2열 창문 하단 높이를 1열과 같은 위치로 더 내렸다. 실내에서 더 개선된 개방감을 제공할 것으로 보인다. 휠은 테스트카에서 볼 수 있었던 사각형 픽셀 패턴을 배치한 디자인이 그대로 적용되었다. 후면도 픽셀 패턴의 디자인을 여러 군데에 적용하였다. 기존 삼각형 패턴이 적용되었던 테일램프의 그래픽 패턴도 픽셀 패턴으로 수정됐으며 리어 스포일러 상단에 위치한 브레이크 등도 더 작은 형태의 픽셀 패턴을 적용해 테일램프 조화를 이뤘다. 후방 skid plate는 깔끔하게 마감되었다. 방향 지시등과 반사등은 직사각형 형태로 변경돼 반사등도 전면부처럼 끊어진 형태로 구성했으며 원형의 벌브 타입 후방 방향 지시등과 후면 하단에 위치한 후진등은 전면부 헤드램프처럼 위아래로 나뉜 직사각형으로 변경되었다. 사각형의 픽셀 패턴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전기차의 이미지를 확고히 한 것으로 보인다. 캐스퍼 EV는 올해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 기존 내연기관 모델과 차체는 동일하다. 35.2kWh 리튬 인산철 LFP 배터리가 들어가 가격 경쟁력을 높일 것으로 보인다. 최고 출력 87마력과 최대 토크 15.0kg M의 성능을 발휘하며 1회 충전에 320km를 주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